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짱이맘입니다. 오늘도 날씨가 아주 좋아요. 햇빛이 조금 늦게 들었지만 아침에 햇살이 베란다 쪽으로 이렇게 이제 막 들어오고 있답니다. 오늘은요, 컨디션이 참 좋은 것 같아요. 어저께 병원 가서 주사 맞고서 목소리가 좀 많이 좋아졌어요. 오늘은요, 숙제예요. 요 이쁜 아이들 제가 차려놓긴 했는데요. 숙제를 이렇게 하려고 하는데 오늘 소개시켜 드릴 거는요, 토양 살충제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려고 한답니다. 저도 많이 사용해 본 건 아니에요. 경험치가 많은 것도 아니지만 그냥 제가 아는 만큼, 공부한 만큼, 그리고 현재 어느 만큼 사용을 했는지 뭐 그런 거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리려고 한답니다. 요 토양 살충제를 소개를 시켜 드리려고 하니까 베란다에서 카메라 들고 하기가 불편해서 오늘은 아침에 제 눈에 예뻐 보이는 이렇게 예전에 키우던 아이들 이렇게 한번 모아봤어요. 잠깐 예쁜 모습 보여드릴까요? 두 개만 보여드릴게요. 자, 요거는 제가 바로 앞전 영상에도 보여드렸던 분홍 용월이에요. 음, 아주 묵은둥이 얼굴이 요거 반쪽처럼 됐는데요. 그 목대가 너무 나이가 막 먹어가지고 얼굴이 자꾸 줄이고 잎장이 뭐 한 세 개, 네 개 정도밖에 안 남아가지고 그 위에 얼굴 목대를 과감하게 아주 잘랐어요. 근데 짤막하게 잘라가지고 이 화분에 딱 붙게 그렇게 심어 주었거든요. 작년에 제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기억을 하실지 모르겠어요. 이 아이가 이렇게 젊은 청년이 된 것처럼 이렇게 잎장을 통실하게 올리면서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어요. 걸이대에 나간 지 얼마 안 돼서 물들면 조금 약한 것 같아요. 같아요. 지금 햇빛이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래도 좀 오늘 제 눈에 좀 예뻐 보여서 이렇게 잠깐 보여드린답니다. 그리고 요즘 제가 또 예뻐 보이는 아이가 자, 이 아이죠. 이거 덴트라잼이에요. 이 아이도 베란다에서 저 용어라고 같이 한 삼, 사 년 그 정도 키웠던 것 같아요. 작년에 걸이대 노숙 생활을 했는데요. 올해도 좀 내놓으려고 부피를 줄이기 위해서 제가 이렇게 예전에 쓰던 도양 화분에다가 이렇게 분갈이를 해준 상태인데 뿌리 활착을 잘한 것 같아요. 이 다육이가요, 집에서 오랫동안 키우다 보면은요, 그 집의 환경에도 약간은 적응을 하는 것 같아요. 요거 을려심철화거든요. 요것도 작년에 어, 걸이대에 있, 있었어요. 올해는 좀 자리가 좀 많이 부족해가지고 한쪽 구석탱이로 밀려나기는 했는데요. 이 아이가 잎장을 자꾸 떨어뜨리고 몇 장 안 남을 정도로 그렇게 되더라고요. 그런데 이런 세덤류 종류 아이들은요, 일 년에 한 번씩 분갈이를 해주는 게 답인 것 같아요. 이 년이 넘어가면은 상태가 좀 안 좋아지고요. 공중뿌리도 많이 나고 잎장을 자꾸, 자꾸 떨구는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분갈이를 싹 해줬더니 이 새 잎장을 전부 이렇게 올린 거예요.
음, 잘못하면 까딱하면 보낼 뻔했는데 이렇게 다시 건강해지니까 또 제 눈에 쏙 들어와서 좀 예뻐 보이더라고요. 자, 다 보여드리면 시간이 지체되니까 이 토양 살충제에 대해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저도 이 토양 살충제를 접한 지는 한 일 년 정도밖에 안 돼요. 제가 키핑 생활 시작하면서 이 토양 살충제에 대해서 알았는데요. 이 대, 대형 농장, 키핑장 이런 데서 이거를 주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일반 가정집에서는 이 토양 살충제를 잘 사용을 하지 않아요. 저도 다육생활 한 삼 년차 때까지 이걸 몰랐어요. 키핑장에 다니면서 조금 알았는데요. 처음 접했던 계기가 전에 키핑했던 키핑장 사장님이 요 토양 살충제를 풀밭에 뿌리고 다육이한테 주고 하는 거를 조금 눈여겨봤어요. 이게 뭐냐고 여쭤봤더니 토양 살충제다라고 벌레 생기지 말라고 쓰는 거예요 했는데 그거를 조금 제가 사용해 보겠다고 이렇게 조금 얻어왔어요. 음, 병이 없고 이름도 몰라요. 근데 요거는 농장에서 대용량으로 사용하는 거다 보니까 이 독성이 조금 강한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뚜껑을 이렇게 열으면은요, 냄새가 조금 독해요. 이것도 역시나 농약입니다. 제가 요거 새로 구입한 요것도 역시나 농약이에요. 그런데 요거는 제가 어떻게 구입을 하게 됐냐면은요, 제가 이름을 잃어버릴까봐 이 봉투를 접어서 여기다 넣어놨어요. 요걸 한번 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제가 우연히 토양살충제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싶어가지고 유튜브, 네이버 검색 이것저것 하다가요, 어느 유튜브 채널을 보게 되었는데요. 남자가 하시는 유튜브 채널이었는데 그 채널 이름이 식소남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거기 동영상을 많이 올리는 건 아닌데 좀 상당히 박식한 분이다라는 생각을 좀 들었어요. 음, 젊으신 분이더라고요. 근데 오랫동안 이 식물들을 많이 키웠고 동물에 관해서도 많이 알고 계신 분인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이 토양 살충제, 거기서 그분이 소개하는 이 토양 살충제가 코니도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농약 제품은 반드시 그 종묘사, 농약방 그런 데 가서 사셔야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베란다에서 사용하기가 아무래도 조금 거부감이 있지요. 그래서 주로 키핑장에서 사용하고 그렇게 저도 했는데 베란다에서 조금씩 조금씩 쓰고 있어요. 이게 저희 집은 아직 뭐 어린 아기가 있는 것도 아니고 또 반려견이 있는 것도 아니고 또 어른들이라 위험성이 조금 덜하다 싶을 거 싶어서 집에서도 조금 사용을 해보려고 이제서 이제 사용을 하고 있는 중인데요. 저 일 년 전부터 키핑장에서는 제가 사용을 했어요.
단체로 구매해가지고 이렇게 한 병씩 나눠주면서 제가 키핑장에서 비빔밥 만들 때 보여드린 토양 살충제도 있었어요. 그거는 하늘색이었어요. 근데 요거는 제가 집에서 그 채널을 보고 새로 구입하였는데 이 핑크색 가루라고 하더라고요. 핑크색 가루라고 소개를 하면서 하는 영상을 자세히 봤는데요. 요거는 냄새도 없어요. 냄새도 없고 그 토양 살충제 종류도 어마어마하게 많고요. 또 친환경제도 요즘은 다육이 전용으로 많이 나와요. 그래서 이 농약이 쓰시는 게 좀 부담스럽다 하시는 분들은 그 온라인 쇼핑몰에서 판매하는 친환경제 토양 살충제 가루로 나오는 거를 사용해 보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처음 접한 게 이 농약을 접해 가지고 약간 저도 거부감이 있어서 막 펑펑 마음 놓고 쓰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 친환경제도 한번 구입을 해서 사용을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답니다. 근데 우선 요거는 사용 효과는요. 물론 벌레를 죽이는 거죠. 살충제니까. 그런데 가루로 되어 있기 때문에 액비하고는 또 사용 방법이 약간 달라요. 요걸 물에 희석해서 액비로 사용하는지까지는 모르겠어요. 거기서 소개할 때는 그냥 배합토 있죠. 비빔밥 만들 때 저도 집에서 집에서는 요만한 예전부터 쓰던 요만한 그릇에 이렇게 비빔밥을 항상 만들어 놓고 사용을 하는데요. 요 정도, 요게 지금 한 삼십 센티미터 바가지예요. 요 삼십 센티미터 바가지인데 그분의 영상을 보니까 요 반 정도, 요 반 정도 흙의 용량을 그 비닐 페트에 이렇게 비벼서 그때그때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아무래도 영상이다 보니까 보여주기 위해서 그렇게 하신 것 같아요. 근데 그 반 정도의 비빔밥 용량에 우리 그 일회용 수저 있죠. 요 일회용 수저, 저도 일회용 수저로 분갈이 할 때 사용하는데요. 요걸로 요렇게 살랑살랑 살랑살랑 한 개 정도, 한 개 정도 넣는 걸 봤어요. 그래서 저도 이 용량용법이 글씨가 작은 깨알만으로 봉투에 써 있긴 하는데요. 그분이 그렇게 오랫동안 생활하시고 경험담으로 말씀을 하시는 거라 그걸 읽어보지를 않고 그냥 그렇게 사용을 해요. 요 비빔밥 한 그릇에 저도 요거 한 일회용 수저로 하나 요 정도를 섞어서 비벼서, 비벼서 분갈이를 하고 있답니다. 그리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이 있는데요. 이제는 직접 살포예요. 요 가루도 직접 살포를 하는데 녹여서 사용하지를 않고 한 많이는 안 해보고 화분 좀 큰 사이즈의 몇 아이를 제가 해봤어요. 요거 음, 아주 베란다 안쪽에서 걸이대 한번 나가지 못하고 키웠던 오렌지 샤벳이라는 아이인데요. 이것도 한 삼 년 됐어요. 걸이대 한번 나가지 못하고 그러니까 아이가 빛깔이 제대로 들어오지도 않았는데 그래도 웃자람 없이 좀 짱짱해요 지금. 요거는 요렇게 분에다가 사용을 할 때는요. 요 복토, 보통 뭐 마사나 이렇게 복토를 하잖아요. 이 복토를 살살살살 털어내더라고요. 이렇게.
이렇게 복토를 싹 걷어내면 어, 배합토 이렇게 흙이 보이고 아이가 잠깐 약간 흔들리죠? 요 상태에서 양은 요렇게 작은, 요거 요구르트 수저예요. 요구르트 수저, 작은 티스푼이라고 하시면 되겠죠? 한 수저 정도를 듬뿍 떠서 여기다가 이렇게 솔솔솔 뿌려주더라고요. 이렇게 저도 이제 뿌려주는데 그분이 직접적으로 사용하시는 양보다 저도 조금 아무래도 겁이 나고 제가 조금 많이 소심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조금 솔솔솔 가쪽으로 뿌려주는 식으로 이렇게 뿌려준 다음에 그 다음에 여기다가 복토를 또 다시 해요. 제가 시간 관계상 복토하는 거는 음, 이렇게 짧게 복토를 이 약이 가려질 정도로, 이게 왜 이렇게 사용을 하냐면요. 아무래도 이 복토 겉에다가 겉에다가 뿌려주면 바람에 어, 날릴 수가 있어요. 날릴 수가 있고, 그리고 또 혹시나 집에서 애완견을 키운다든가 뭐 그렇게 하신다면, 아기들이 있다든가 그렇게 하신다면 이 아무래도 농약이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하겠죠. 그래서 이 약을 보관할 때도 높은 곳에, 아이들 닿지 않는 곳에 보관을 하라고 그 유의사항으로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반드시 그거는 지켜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아무래도 농약은 인체에 직접적으로 흡입을 하게 되면 좋지 않겠죠. 그래서 반드시 그 보관 장소나 또 사용하실 때 이 바람에 날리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복토 속에다가 약을 솔솔 뿌려서 그렇게 사용하는 거를 한번 봤어요. 그래서 저도 이렇게 몇 개를, 많이는 안 해주고요. 몇 개를 시험 삼아, 저도 오랫동안 사용해 본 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게 하고 있고요. 아까 비빔밥에 넣는 거, 그거 넣는 거는 지금은 제가 반드시 있으니까, 있으니까 반드시 넣어서 키핑장이나 베란다에서 분갈이 할 때도 요걸 넣어서 사용을 해요. 근데 이게 아무래도 효과가, 약도요, 이 농약 종류도 비침투성이 있고 또 직접 침투성이 있고 이 두 가지가 있더라고요. 비침투성은 약간 음, 강도가 낮은 거고, 침투성은 좀 아무래도 조금 독한 거겠죠. 근데 비침투성, 뭐 침투성을 사용하셔도 어차피 이 농약 자체가 농약이기 때문에 위험도는 마찬가지일 것 같아요. 그래서 상당히 조심을 해서 사용해야 하는데, 식물에는 그렇게 크게 해가 없다라고 소개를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요거를 사용한다고 해서 삼월, 유월, 구월 방지하는 거를 안 하는 건 아니에요. 요것도 역시나 예방 차원으로 그렇게 비빔밥에 섞어서 쓰는 거고요.
주기적으로 우리가 방제를 하는 것도 예방 차원이잖아요. 그런데 베란다에서 예방 차원으로 쓰는 것도 역시나 친환경제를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백 퍼센트 완벽하게 벌레가 안 생긴다는 장담은 못 해드려요. 그래도 훨씬 덜하다는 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을 드리고요. 액비 살충제를 사용을 하시든 요 가루 사용, 살충제, 토양 살충제를 사용을 하시든 벌레가 확실히 덜 타기 위해서 사용을 하는 거니까 효과가 백 퍼센트라고 말씀드릴 수 없지만 그래도 육십, 칠십 퍼센트는 있지 않을까 하고 현재 일 년 동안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액비도 뿌려주고 요것도 뿌려주고 하기 때문에 어떤 게 뭐 백 퍼센트 효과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어쨌든 저는 작년에도 깍지벌레 때문에 영상을 찍은 기억이 없고요. 올해도 깍지벌레 때문에 영상을 찍은 기억이 없습니다. 제가 키핑장에 처음 이사하러 들어갈 때 보라돌이 하나가 깍지벌레가 딱 하나가 있어가지고 벌써 근 일 년 반 전이죠. 그때 한번 이후로는 깍지벌레를 베란다나 키핑장에서 아직은 경험을 못 해봤어요. 그게 액비 규칙적으로 방제를 하고 또 요거의 효과도 약간은 있지 않나 싶은 생각이 든답니다. 그런데 저도 지금 이제 한 사 년 차니까 일 년 정도 요거를 사용해 보는데요. 이제 처음 시작하시는 초보맘님들은 이것까지는 사용 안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베란다 다육이 숫자가 뭐 백 개 미만이다 싶으면 그냥 액비 스프레이형 뭐 희석하는 거 그런 액비 살충제라도 효과는 충분히 있습니다. 충분히 있고 숫자가 많거나 키핑 생활을 하시거나 이제 그런 분들께 요 토양 살충제를 많이 사용들을 하시고 그런 분들이 사용을 하시는 거니까 먼저부터 처음 초보 맘님부터 요 토양살충제는 사용하는 걸 권해드리지 않고, 그리고 농약보다는 어쨌든 베란다에서 생활을 하실 때는 가급적이면 친환경제를 사용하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요 약제는 저도 그분이 이 토양 살충제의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은데 자기가 여러 가지 그 사용을 해본 결과 요게 효과가 좋더라라는 그 소개를 받고 저도 처음 써보는 거라 효과 면에서는 장담을 못하고요. 자, 뭐 어떤 약이든지 병을 사시든지 봉투를 사시든지 사용 방법이라든가 용량 용법이 이렇게 작은 글씨로 써 있어요. 여기도 천 제곱미터에 거의 뭐 이 그램, 삼 그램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것도 겁이 나서 반수조로 줄여서 그렇게 사용을 하고 있답니다. 자, 참고만 하시고요. 응용하셔서 사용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아이들 차려놓은 김에 제가 조금 보여드릴게요. 요거 제가 하나씩 하나씩, 이거 세트로 산 거 아니거든요. 하나씩 하나씩 들이다 보니까 요렇게 세트가 되었어요. 음, 빨강색이나 노란색 있으면 좋았을 건데 요런 사이즈가 예전에 있었거든요. 이것도 진짜 오래된 거예요. 요거 제가 그 이웃님한테 음, 얻어서 <laughs> 조그맣게 키우고 있는 고스트인데 그래도 저희 집에 온 지 한 이 년은 된 것 같아요. 일 년 반? 이 정도 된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다져지고 이렇게 묵은둥이가 되니까요.
베란다 안에 있든 걸이대에 나가든 뭐 그리 크다 웃자람이 없어요. 워낙 마디게 물도 주고 그렇게 관리를 하니까 그런가 같기도 하고요. 자, 요거는 골든글로우랍니다. 골든글로우 제가 집에서 키우던 외두를 키핑장에 데려다 놓았는데요. 그 아이하고 합식을 할까 하다가 요 예쁜 모습을 또 조금 보고 싶어서 여기다가 심어준 거죠. 요거 푸르미 농원에서 온 아이예요. 아, 너무 예뻐요. 뭐 크게 키우는 것도 좋지만 베란다 좁은 공간에서는 제가 처음 초보 때부터 이렇게 작은 분에 작은 분에 시작을 해가지고요. 아직도, 아직도 지금도 요런 아이들 보면 진짜 예쁘고 깜찍해요. 요거는 팔천대철화예요. 팔천대철화. 을려심철화하고 많이 닮았죠? 아까 보여드린 을려심철화하고 이렇게. 근데 을려심철화는요, 이렇게 연두빛이 아주 강하고요. 이 팔천대철화는 이렇게 빨갛게 물이 들더라고요. 작아도 묵은둥이랍니다. 자, 이렇게 다 보여드리려고 사실은 잘했는데, 아, 요거, 요거가요, 지금 레드노블인데요. 색깔이 진짜 이쁘죠? 너무 진하고. 근데 이게 좋은 게 아니에요. 상당히 위험한 상태입니다. 이 아이를 제가 분갈이를 해주긴 해줬는데 지금도 상태가 좋지 않아요. 그래서 다시 뽑아서 분갈이를 뿌리 확인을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다육이가 이렇게 너무 지나치게 색감이 진하고 지금 봄이라 성장을 해야 될 시기인데 가운데 생장점이 있는 데서요, 녹빛이 안 올라오고 있잖아요. 음, 요건 잠깐 위험한 상태거든요. 그래서 뽑아서 뿌리 확인 다시 하고, 아니면 뿌리를 모두 정리하고 새 뿌리 받아서 그렇게 한번 해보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저도 다육생활 이렇게 하면서도요, 이 뿌리를 정리하는 걸 아직도 두려워하고 무서워한답니다. 요것도 올리비아거든요. 요것도 삼 년 된 아이인데 요번에 분갈이 하고 나니까 다 각몸으로 분리가 되었어요. 그래서 뿌리를 깨끗하게 이제 과감하게 정리를 싹 해가지고 이렇게 꼽아서 놨는데요. 새 뿌리가 나서 지금 자리를 아주 짱짱하게 짱짱하게 잘 잡았어요. 진짜 단단한 동덩어리처럼 그렇게 자리를 잡았어요. 근데 요것도, 요런 것도 자꾸 해봐야 스킬이 느는 것 같아요. 저도 실패할까 두려워서 못하고 이, 삼 년을 그냥 보냈거든요. 아이가 아파도 뽑아서 자르는 거를 잘 못했었어요. 그런데 요거를 이제 한두 번 해보고 나니까, 아, 오히려 다육이를 건강하게 할 게 이 뿌리를, 새 뿌리를 받는 게 오히려 더 젊게 만들고 건강하게 만드는 게 아닌가 싶은 생각이 요즘 들어서 상당히 많이 합니다. 그래서 요즘은 조금 아픈 기미가 보인다 싶으면 그냥 무조건 이렇게 목대도요, 요거 싹 그냥 키 큰 게 베기 싫으면 중간 정도 딱 잘라가지고요, 새 뿌리 받아서 다시 키우면 요렇게 건강해지더라고요. 잎이 훨씬 풍성하죠. 저 고스트보다 요렇게 만드는 방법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자꾸 해봐야 느는 것 같아요. 실패를 하더라도 이런 것도 한 번씩 시도를 해보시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요, 베란다에 나가지 않고 이렇게 책상에 앉아서 토양 살충제 소개시켜 드리려고 어, 열심히 했는데 이 숙제가 충분히 됐는지 모르겠어요. 요게 궁금하셨다고 문의가 몇 번 있었는데 음, 오늘서 이렇게 하네요. 자, 오늘도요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햇빛이 이제 들어와요. 제가 눈이 부셔가지고 창문을 닫았는데 베란다 아이들 한번 살펴보고 오늘도 또 키핑장으로 넘어가서 또 열심히 또 일다운 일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자, 행복한 하루 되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